서울대 경제학부 이준구 교수님의 의견 어떻게 보시나요? 아, 이 댓글 달아주신 분이었구나. 아니, 아포유 영상에 어, 댓글을 갖다, 음, 자꾸 댓글, 댓글, <laughs> 댓글. 아포유 영상에 댓글을 다, 달아주신 분들 중에 서울대 경제학부 이준구 교수님의 장문의 글을 갖다가 링크를 걸어주신 분이 계셨어요. 읽어봤습니다. 다 읽어봤고요. 일단, 일단 첫 번째, 첫 번째, 이명박 박근혜가 주택가격을 폭등시키려고 했다라는 주장 자체가 편향된 논리예요. 이명박 박근혜 대통령이 주택가격을 폭등시키려고 했다라는 게 이미 편향된 시각에서 지금 경제를 바라보고 계신 겁니다. 이준구 교수님께서요. 일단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 지난 방송 중에 이명박 박근혜 대통령 부동산의 진실인가 제목이 있, 하여튼 그 영상을 갖다 며칠 전에 올린 바 있어요. 그걸 보시면은 이명박 박근혜 대통령이 주택가격을 폭등시키려고 한 것인지 아니면 부동산 정책을 어떻게 수립해 나가는지 보다 포괄적인 시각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준구 교수님의 의견 상당히 말장난을 많이 쳤어요. 말장난을 많이 쳤는데 음, 세수가 부동산에 미치는 영향 없다. 자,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기사 예전에 예전에 이 기사 링크 걸어 음, 링크를 갖다 이걸 갖다가 제 커뮤니티 방에 올려놨죠. 집값 대를 끌어올렸다. 김현미가 간과한 세금의 진실. 이거는 제가 링크까지 안 걸어드렸나? 링크는 안 걸어드리고 이거 딱 캡처해가지고 제 커뮤니티 방에 올려드렸는데 이 밑에 내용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부동산 세수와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 추이. 자, 지금 이 검은색 선이 부동산 세수예요. 마침 내가 이 창을 갖다가 이거 방송을 갖다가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지금 이 창을 갖다가 띄워놓고 있었는데 이 지금 댓글이 달려가 음, 주셔가지고 대화창에 떠가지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검은색 선이 서울시 아파트 음, 음, 부동산 세수예요. 검은색 선이.
검은색 선이 선행하고 후행적으로 빨간색 선이 따라오르는 거 보이시죠? 검은색 선이 선행하고 빨간색 선이 따라서 올라갑니다. 검은색 선이 내려가고 따라서 후행적으로 아파트 가격이 하락합니다. 검은색 선이 올라가고 그 다음 후행적으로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죠. 그리고 또 급등하니까 후행적으로 급등하죠. 자, 이렇게까지 명확해요. 부동산 세수와 아파트 가격, 매매 가격 추이는요, 이렇게까지 명확하게 나타난다고요. 세수가 증가하고 나서 선행한다고요. 자, 그런데 이걸 갖다가 이준구 교수님 말장난으로, 자, 어, 채팅창을 갖다가 다시 한번 띄워놓고, 자, 이준구 교수님 말장난이에요. 말장난. 말 그대로 말장난이에요. 그 글을 갖다 읽어보고 나는 아, 이건 정말 말장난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자, 교수, 여러분들이 음, 그 경제에 대해서 경제에 대해서 의사결정을 하실 때 인플루언서들, 인플루언서 범위에 교수는 넣지 마세요. 교수들은 잘 몰라요. 자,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경영학과 교수가, 경영학, 경영학을 가리키는 경영학과 교수가 사업을 하면 얼마나, 얼마나 성공적인 사업을 할 수 있을까요? 생각해 봐요. 생각해 보세요. 경영학과 교수가 사업을 하면은 정말 재벌되지 않겠어요? 근데 현실은 안 그렇잖아. 지금 현실 경제에 대해서 바라보는 시각이 실질적으로 교수들이 바라보는 시각보다는 오히려 현, 현업에서 뛰고 있는 사람들이 더 많이 알고 있다고. 현업에서 지금 시장을 갖다 경험하고 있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이 알지 교수들이 어떻게 알아요? 교수들이 절대적으로 공부는 많이 했지. 근데 지금 현재 움직이고 있는 시장에 대한 판단은 현업에서 뛰고 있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알고 있다고요. 내가 잘났다는 게 아니라 교수에 대해서 우리들이 우러러 바라보는 시각, 이 시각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평가절하를 해야 돼요. 내가 교수를 갖다 좀 우러러 보고 있다? 그 교수가 과, 그러니까 학문을 배운다는 거는 죽은, 죽은 이미 발생된 과거예요. 학문이란 건. 학문을 배운다는 건 이미 죽은 학문을 배운 거야, 사실은. 미래 학문을 갖다 많이 익혀, 익힌다면은 미래를 바라볼 수 있는 시야가 훨씬 더 폭넓어진다는 거는 인정합니다만, 교수들이 음, 공부한 그 내용에 너무 매몰되어 있다 보니까, 자신들이 연구하고 공부한 거에 매몰되어 있다 보니까, 매몰되어 있으면 미래를 바라보지 못합니다. 그리고 아집, 아집, 편협한 아집만 늘어날 뿐이죠. 그렇기 때문에 교수님들이 미래를 예측하는 거에 대해서는 전 그다지, 그다지 신뢰하진 않아요. 그런데 그 신뢰하는, 신뢰하지 않는 걸 넘어서서 서서 이 차트 어떻게 해석할 거냐고. 이 차트.
부동산 세수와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 추이. 지금 현재 부동산 세수가 선행해서 폭등하고 나면은 주택가격이 폭등하는, 후행적으로 주택가격이 폭등이 따라오는 이 지금의 차트를 갖다가 어떻게 해석할 거냐고. 이준구 교수님하고 저 살, 토론하라면 토론할 수도 있습니다. 이 가격, 이것보다 사실은 아포유가 보다 디테일하게 설명드렸던 내용이 있어요. 그 내용은 한 이 년 전에 방송했던 건데 각 정권별마다, 아, 정권별이 아니라 지난 참여정부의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어, 부동산 대책을 발표하고 실행하는 기간 동안 한 육에서 팔 개월 정도 걸려요. 부동산 대책을 발표하고 실질적으로 양도세를 갖다 높여서 받기 시작하면서 주택가격이 폭등했던 거. 종부세를 받기 시작하자마자 종부세를 갖다가 이제 이렇게 높여갈 거야 하고 발표를 했어. 그리고 실행까지 한 육 개월에서 팔 개월이 걸렸어. 그런데 팔 개월이 딱 지난 시점에서 주택가격이 폭등한 거. 그걸 어떻게 설명할 거냐고요. 훨씬 더 디테일한 논거들도 많이 있어요. 제 지난 방송들에서 그런 논거들이 나와 있고, 그렇기 때문에 교수들이 이야기하는 게 무조건 맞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전 크게 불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아 나는 그런데 이건 좀 실망스러운 게 이런 분이 서울대 교수님이라는 거에 대해서는 상당히 상당히 불편합니다. 이런 교수님, 이런 편향적인 교수님, 교수들이 에헴 하고 강단에 서 있다는 거에 대해서 소름이 돋아요. 그러니까 나도, 나도 지금 국회의원들 다 왜 애들을 갖다가 미국으로 유학 보내는데 이런 편향된 교육을 갖다가 나도 내 딸에게 받게 하기 싫어. 이 사람들이 수업 시간에서 하는 소리들이 어떤 소리들이 나올까? 그렇기 때문에 난 이런 좌편향적인 교수들이, 좌편향적인 교수들이 지금 강단에 서 있다는 것이 상당히 좀 불편합니다. 웃기는 건 좌파 교수, 음, 교수들이 제대로 된 논문 쓴 거 있나요? 특히 인문과학대 모두 외국 자료 문헌 베끼기. 아, 그래도 서울대 교수면은 아 <laughs> 팩폭 팩폭. 조국도 서울대 교수죠. 더 소름. <laughs> 아, 완전히 팩트로, 이건 팩폭이네요. 팩트 폭력. 아, 자, 서울대 문과 계열 교수들 다 저래요. 아유, 나는 우리 딸을 갖다가 서울대 보내고 싶었는데 자꾸 지금 이러한, 이러한 세태, 음, 서, 서울대 교수들의 수준을 갖다 보게 되면은 내 딸을 갖다 서울대 보내려는 게 맞나, 차라리 지금부터 유학 준비를 시켜야 되나 그런 생각도 합니다. <laughs> 아, 아, 이렇게까지 비할 건 아니에요. 이렇게까지 비할, 비할 건 아니에요. 아유, 교수님들도 훌륭한 교수님들 많으시고요. 기자분들도 훌륭한 기자님들 많, 많습니다. 아, 국회의원은 무식하죠. 아, 이건 인정해야겠네. <laughs> 국회의원은 뭐 여야를 막론하고 다 마음에 안 듭니다. 국회의원들은 다 무식하죠. 이거는, 이거는 좀 <laughs> 공감이 가는데 교수, 기자 다 그렇진 않다. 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